오늘 오후 예배 말씀을 시작하면서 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요즘 엠지 세대들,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 하나를 먼저 소개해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국룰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어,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대부분이 아마 좀 생소한 단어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국룰이라는 단어입니다. 아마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손자, 손녀 아이들이 많이 사용하는 말일 텐데 여러분이 <laughs> 국룰이라는 단어를 쓰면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마 웃음바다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우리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말이고 많이 사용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이 국룰이라는 말이 무엇인지를 알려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룰이라는 말은 국민들의 룰이라는 말을 줄여서 사용하는 줄임말인데요. 네, 쉽게 말하면 국민들한테 당연한 것, 그러니까 기본 중에 기본, 이거를 의미하는 게 이제 국룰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행동이 막 법이나 규칙으로 정해진 건 아닌데 암묵적으로 모두가 동의하면서 국민들 대다수가 공감하고 이제 모두가 당연하게 여기는 관습들을 보고 우리가 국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말로만 들으니까 좀 어려우시죠? 네, 몇 가지 예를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화관에 가시면 뭘 드시면서 영화를 보시나요? 네, 팝콘이죠. 그래서 우리 엠지 세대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영화 볼 때 팝콘은 국룰이다. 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이 배가 너무 고파서 라면 한 봉지를 딱 끓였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 라면을 먹을 때 보통 뭐랑 같이 드시죠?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김치랑 같이 먹습니다. 그러면 또 엠지 세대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라면에 김치는 국룰이다. 네, 이런 게 이제 국룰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뭐 더 있겠죠? 비 오는 날에 파전 먹는 건 국룰이다. 삼겹살 쌈장에 찍어 먹는 건 국룰이다. 이 부 예배가 마치고 오 층에 올라가서 점심으로 맛있는 국수를 먹는 건 대광교회의 국룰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말이 바로 국룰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음식뿐만 아니라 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보면 다양한 국룰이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이제 택배인데요. 여러분 요즘 택배 많이 시키실 텐데 우리나라가 참 좋은 나라인 게 뭐냐면 문 앞에 택배가 놓여 있어도 아무도 손을 대지 않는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니까 대한민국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외국 사람들이 이걸 들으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니, 문 앞에 택배를 두어도 아무도 훔쳐가는 사람이 없다고? 그게 말이 돼? 이러면서 외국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냐면 남의 택배에는 절대 손대지 않는 것이 암묵적인 룰처럼 되어 있고 암묵적인 규칙처럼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우리 한국인들의 국룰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 딱히 법으로 정해준 것도 아니에요. 근데 국민들 대다수가 암묵적으로 서로 동의하며 서로 지키고 있는 이러한 것들을 보고 우리가 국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마지막 예시만 알려드리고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명절만 되면 나오는 국룰이 있습니다, 여러분. 명절에 우리 자녀들과 모이면 빠지지 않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죠. 요즘 뭐 하고 사니? 너 어느 대학교 갈 거니? 취업은 도대체 언제 하려고 할 거니? 도대체 결혼은 언제 하려고 그러니? 네, 명절만 되면 우리 어른들이 자녀들에게 필수적으로 물어보는 그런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엠지세대들, 우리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말을 해요. 명절에 어른들한테 각종 잔소리를 듣는 건 국룰이다. 또 명절마다 내 자녀들이 답답한 건 국룰이다. 네, 이런 식으로 쓰는 말이 이제 국룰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국룰이라는 말은 국민들 대다수가 암묵적으로 반드시 지키는 기본 규칙들을 보고 우리가 국룰이라고 말을 합니다. 한국인이라면 지켜야 하는 것들, 네, 한국인이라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서로 잘 지키고 있는 것들을 보고 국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이렇게 존재하는 국룰들을 어, 내가 지키지 않고 이것을 무시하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한국인으로서 살아가는 게 굉장히 쉽지 않아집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이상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이 국룰이라는 단어를 먼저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자녀들과 또한 손자, 손녀들과 함께 있을 때 한번 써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되게 신기해하고 좋아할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공감도 형성하고 또 웃을 수 있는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국룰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을 제가 크리스천의 국룰이라고 제가 지어왔습니다. 네, 이 말은 뭐냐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으로서 어떻게 보면 당연히 지켜야 하는 일종의 국룰 같은 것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로서 당연히 지켜야 하고 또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되는 국룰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사무엘상 칠 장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크리스천의 국룰이 무엇인지 여러분 함께 깨닫게 되고 크리스천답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우리가 저저번 주 오후 예배 때 살펴봤는데 한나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나가 결혼을 하고 꽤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생기지 않아서 큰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가 아들을 갖게 해주세요. 만약 아들을 저한테 주신다면 내 아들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셔서 한나가 드디어 임신을 하게 되었고 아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나는 자신이 약속했던 대로 이 아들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바치게 되었는데 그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성막에서 자라게 되었어요. 성막에서 각종 제사를 돕고 뭐 성막도 청소하고 뭐 등불도 갈고 이런 식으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자랐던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오늘 본문 말씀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공격해오던 상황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고 괴롭히고 또 굉장히 못살게 굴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 때문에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던 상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 나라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죠. 지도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나라의 상황이 달라질 수 있고 백성들의 형편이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지도자였던 엘리 제사장이 그만 죽게 되었고 그의 아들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마저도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지도자조차도 없는 아주 막막한 상황 가운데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이렇게 지도자까지 잃게 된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제에 그야말로 눌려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고 어떻게 이걸 다시 회복해야 하는지를 전혀 몰랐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영적 지도자가 되어서 이렇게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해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무엘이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자마자 가장 처음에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때 상황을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끊임없이 전쟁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언제 블레셋이 다시 쳐들어올지 모르고 전쟁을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싸울 준비를 막 해야 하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해야 할 게 엄청 많았을 겁니다. 병사도 뽑아야 되고 뭐 훈련도 시켜야 되고 싸울 수 있는 무기도 만들어야 되고 뭐 작전도 잘 세워야 되고 사무엘이 지도자로서 해야 할 일들이 정말 산더미 같이 많았을 겁니다. 되게 바빴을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이 한 일을 보면 그런 일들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냐? 칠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아멘. 사무엘이 지도자가 되고 나서 먼저 한 일은 백성들의 믿음을 회복하고 신앙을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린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상 다 갖다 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의 손에서 건져주실 겁니다. 이렇게 막 외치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이걸 듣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니, 지금 전쟁 준비를 해도 모자랄 판에 저렇게 설교나 하고 앉아있네? 지금 빨리 전쟁을 준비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마다 싸우기 위해서 군대도 만들어보고 훈련도 잘 해보고 무기도 만들어보고 심지어 마지막엔 어떤 방법까지 쓰냐면 언약궤를 맨 앞에 내세워서 싸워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무리 모든 걸 다 해봤어도 그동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고 늘 참혹한 패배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사무엘이 봤을 때 그들에게 빠진 게 하나 있었다는 거예요. 열심히 하고 바쁘게 뭔가를 막 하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빠져 있었던 한 가지가 무엇이었냐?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들에게 외친 거예요. 지금 너희들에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너희에게 진짜 필요한 것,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잃어버린 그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가장 먼저 회복해야 돼 라고 사무엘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외쳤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식어있던 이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있었구나. 우리가 너무 바빠가지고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있었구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구나. 이러한 것들을 백성들이 사무엘을 통해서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이 말을 듣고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우리 칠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가지고 있던 모든 우상들 다 갖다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잘 훈련하는 데에 성공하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믿음을 잘 회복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그런 귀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음이 회복되자 바로 다음 구절에서 사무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칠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사무엘이 백성들을 미스바라는 지역에 다 모이게 한 다음에 거기서 기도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백성들은 정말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겁게 기도회를 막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누가 듣게 되냐면 블레셋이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칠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어? 쟤네들 지금 무기도 없이 미스바에서 단체로 예배드리고 있다고? 야, 이게 웬 떡이냐? 지금이 기회다. 지금 당장 공격하러 가자. 그래서 블레셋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미스바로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입장에서 얼마나 당황스러웠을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도회를 한창 막 하고 있었고 전쟁할 준비가 하나도 안 되어 있는 무방비 상태였는데 블레셋이 그 틈을 노려서 칼을 들고 자기들을 죽이려고 쳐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와, 큰일 났다. 진짜 망했다. 지금이라도 우리가 기도를 멈추고 무기를 가져와서 전쟁을 준비해야 하나? 이런 생각들로 막 가득 찼을 겁니다. 그런데 지도자였던 사무엘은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우리 칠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전쟁 준비를 그때 막 했던 게 아니라 양 한 마리를 잡아서 온전한 번제를 드렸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를 드렸다는 말이겠죠. 지금 블레셋이 자기들을 죽이려고 쳐들어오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무기를 챙겨서 전쟁 준비를 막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무엘은 그게 아니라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일수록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이해가 안 되는 행동처럼 보이고 되게 무모한 행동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 칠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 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하나님이 그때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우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열심히 싸워봤어도 지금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자마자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싸워주기 시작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군인들이 막 쳐들어올 때 큰 번개를 내리셔가지고 이스라엘이 그 전쟁에서 쉽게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칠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아멘. 그동안 정말 끊이지 않는 이 고질적인 문제였던 이 블레셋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했다고 나옵니다. 나를 끊임없이 어렵게 만들고 나를 끊임없이 힘들게 만들었던 이 문제가 내 열심과 내 노력으로 아무리 해결해 보려고 했어도 도저히 해결되지 않았었는데 이게 언제 해결되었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기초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했던 게 무엇이었나요? 전쟁을 잘하는 것이었나요? 병사가 많은 것이었나요? 아니면 열심히 최선을 다해 싸우는 것이었나요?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이 그게 빠져 있다는 걸 보았던 거고 그걸 회복하는 작업을 했던 겁니다. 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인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블레셋과 같은 참 다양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끊이지 않는 문제와 어려움, 나의 고질적인 문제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고 내 생각대로 해보려, 해결해 보려고 했을 때 잘 안 된다는 것도 여러분 경험해 봤을 겁니다. 여러분, 그때 필요한 거는 내 힘과 내 방법이 아니라 또 세상이 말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 알려주는 메시지입니다. 또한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바쁜 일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살다 보면 너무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렇게 우리가 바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빼먹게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거 하기도 바쁜데 내가 교회를 어떻게 가? 아, 지금 바쁜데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해? 아, 말씀 읽는다고 인생이 갑자기 달라지지도 않던데 내가 왜 시간을 내어서 말씀을 읽어야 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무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너희가 살아가면서 가장 기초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과 같이 다른 거 아무리 열심히 하고 노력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으면 다 무너져 버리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라고 늘 생각하며 살고 있었는지, 아니면 다른 걸 더 중요하게 내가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 함께 되돌아보시고 오늘 이 사무엘상 칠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잘 생각해보고 잘 되돌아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말씀 제목이 크리스천의 국룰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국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이렇게 생각하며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국룰이다. 나는 바쁘면 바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국룰이다. 또 나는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국룰이다. 이렇게 이번 한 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사실 잘 기억하셔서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는 그런 크리스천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